네, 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여기 이제 제 주말 주택인데, 요 주말 주택 옆에 여기 요 토지 경계 요쪽으로 이제 석축이 이제 쌓여져 있었는데, 그 면적을 좀 너무 많이 잡아먹어서 여기 경사가 이렇게 지다 보니까 원래 저기 그 쇠말뚝 있잖아요. 쇠말뚝까지가 제 토지 경계선인데, 여기서부터 석축을 쭉 여기까지 쌓아 올리다 보니까 한 4m는 좀 면적을 좀 잡아먹어서 석축을 없애고 지금 보강토로 지금 작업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돌을 저렇게 다 이제 걷어내고 있는 상태고요. 저렇게. 그 다음에 보강토에 보면 저기 파쇄석 같은 거, 저런 뭐 잡석 같은 거 저런 거 이제 넣어야 되기 때문에 저것도 주문해 놓고, 요게 이제 다 걷어내지면 이제 보강토 쌓으시는 분이 이따가 이제 오셔서 요것도 공사 또 이어받아서 쭉 이제 하실 거거든요. 네, 조금 더 진행되면 한 번 더 찍어 볼게요. 네, 이제 다음날 아침인데요. 여기 이제 요 돌은 다 걷어냈고, 요 옹벽의 위치를, 요 그 보강토를 요 옹벽 여기서 요렇게 이어서 요렇게 쭉 해서 저렇게 요쪽 방향으로 쭉 갈 겁니다. 그래서 저 쇠말뚝까지 그 일직선이 이제 토지 경계고요. 요 옹벽에서 50cm까지 제 토지 경계거든요. 그래서 50cm 안쪽으로 옹벽을 박은 거고, 여기서 다시 저 50cm를 띄우고 쭉 이렇게 보강토를 쌓아서 저 끝에 가서는 이제 곡선으로 이렇게 쭉 돌려서 한 저기까지 이렇게 쭉 삥 둘러서 쌓을 생각입니다. 그래서 이쪽을 좀 파고 요 옹벽의 기초 높이만큼 쭉 파서 쭉 이렇게 쭉 둘러서 할 겁니다. 나중에 그리드를 또 중간중간 심어야 되니까 그 그물망 있잖아요. 그거를 해야 되니까 요 정도를 쭉 완전히 다 걷어내고 밑에서부터 쭉 이렇게 그 파쇄석하고 같이 쌓아 올리게 됩니다. 그래서 쭉 이렇게 해서 예, 이렇게.
네, 이제 완성이 됐는데요. 요거 이제 3일이 걸렸습니다. 중간에 좀 장비를 좀 다른데 저쪽 다른데 또 공사하는 데가 있어서 중간에 장비 좀 쓰고 요렇게 한다고 3일 정도 걸렸고, 요쪽은 밑에 한 1m 정도 요 밑에 묻혀 있어요. 그래서 그 뭐지? 쭉 파다 보면 생땅이 나올 때까지 파서 그 위에 올려야 된다 그러셔서 그 생땅 요 원래는 복토를 한 쪽이라 그 생땅 나올 때까지 판 다음에 그 위에 이제 파쇄석을 붓고 위로 쭉 올렸습니다. 그래서 요거 한 단에는 요 25cm 짜리 요렇고요.
그래서 저쪽 끝에서부터 쭉 이어가지고 쭉 요렇게 했고, 요 라운딩 진 부분은 경사를 조금 더 이제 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경사를 조금 더 주고, 여기 밑에는 여기서 이제 요 밑에는 이제 골재를 이렇게 쭉 파서 골재를 한 1m 정도 묻었거든요. 골재를 1m 묻고 그 위에 다시 이제 흙을 채운 건데, 여기서 물이 여기서 이제 쭉 다 이제 여기 밑으로 스며들면 여기서 고이지 않게 밑으로 쭉 빠지게 밑에 이제 골재를 다 채우시더라고요. 그 다음에 이쪽 비탈진 쪽으로 이렇게 쭉 올라갑니다. 이쪽도 쫙 깊이 판 다음에 요걸 이제 보강토를 올리고 그 다음에 다시 채운 상태거든요. 그래서 저 밑으로 한 1m 정도는 요 보강토가 들어 있습니다. 그래서 쭉 해서, 그리고 얘는 위에 뚜껑입니다. 요거는 이제 12.5cm 짜리 뚜껑이고, 뚜껑 할 때 여기 이제 콘크리트 본드를 발라 가지고 이렇게 위에다가 올려놓은 그런 상태고요. 이렇게 쭉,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시면 이렇게 됐습니다. 원래 여기에 아까 초반에 잠깐 보여드렸는데 여기 석축이 여기서부터 쭉 이렇게 비탈지가 오다 보니까 거의 석축이 한 여기까지 오고, 그 위에 다시 또 언덕을 만들어서 여기까지 또 들어오고 해서 거의 제 땅을 한 요 정도는 못 쓰고 있었어요. 저기 저 경계에서 보면 한 요 정도는 못 쓰고 있었는데 한 이만큼 더 뺐습니다. 한 3m 정도는 더 넓어진 것 같아요. 저기서부터 시작해서 3m로 쭉 이렇게. 그리고 코너 쪽에는 코너 쪽 석축은 되게 완만하게 쌓거든요. 무너지면 안 되니까. 그래서 코너 쪽은 상당히 많이 한 5m는 들어와 있었어요. 높이도 높고 해서. 그래서 코너 쪽은 한 5m 정도는 이렇게 넓어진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래서 이렇게 쭉. 그래서 총 500 정도 든 것 같아요. 요거 하는데. 그러면 이게 지금 54헤베가 들었거든요. 그러면 이제 헤베당 한 10만원 정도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인터넷에 보면 저도 이제 유튜브로 하기 전에 많이 찾아봤는데 보통 헤베당 한 10만원 정도 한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 다른 영상들을 봐도 가격은 적당한 선에서 한 것 같습니다. 근데 땅이 한 20평 정도 늘어났으니까 20평에서 한 30평 정도 늘어난 것 같습니다. 길이를 재보면 한 30평 늘어났다고 치고 500만 원이니까 평당 한 10몇만 원? 예, 평당 10몇만 원 주고 이제 샀다고 생각하시면 뭐 나중에 공사비 대비 늘어나는 비용을 따져서 평당 얼마에 추가를 더 주고 사느냐 뭐 그런 <laughs> 개념에서 따져봐도 될 것 같습니다. 예, 이렇게 해서 쭉. 예, 혹시나 석축이 있을 때 여기 주택을 놓기 전에 그걸 먼저 이제 고민을 해 보셨으면 좋겠거든요. 석축을 이제 주택을 놓고 나서 석축을 허물고 보강토를 하게 되면 이게 막 장비 들어올 자리도 마땅치 않고, 아니 잔디가 아니고 장비가 들어올 자리도 마땅치 않고, 원래 있던 잔디도 지금 다 저기 잔디가 있었는데 잔디 다 이제 망가지고 하니까 일단 그 본격적인 공사를 하기 전에 벽부터 먼저 이 원래 석축이 있었다면 석축을 없애고 보강토를 할 건지, 아니면 뭐 벽이 없었으면 이걸 석축을 할 건지 보강토를 할 건지 이거 높이를 보고 면적을 얼마나 잡아먹는지 다 검토해 보시고 벽부터 이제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다른 공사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벽을 제일 먼저 심각하게 이제 고민을 해보고 해야 나중에 추가로 고생하는 일이 없을 것 같거든요. 네, 이상 여기까지 이제 보강토를 한번 공사하는 그 경험담을 한번 전해드려 봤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